아, 여보세요?
어.
어.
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
잤다.
일한다며, 일한다며, 일한다며.
여기서 일한다며라는 말에는 전화 한 통 안 해줘서 서운했어, 전화 안 받아서 걱정했어라는 감정이 숨겨져 있습니다.
새벽 5시에 일어났다.
남편이 새벽 5시에 일어났어 라는 말에는 조금 피곤해서 일하느라 전화 못 받았어, 미안해 라는 감정이 숨겨져 있죠.
니만 다시 일어났나?
아, 나 지금 피곤하다. 3시간 잤다, 3시간.
아유, 니만 피곤한 사람처럼 말하면 안 돼.
니만 피곤한 사람처럼 말하면 안 돼라는 아내의 말도 굉장히 방어적인 반응이긴 하지만 그 이면에는요, 나 서운해, 나 좀 알아줘, 바쁜 건 알지만 나한테 관심 좀 가져줘 라는 그 감정이 숨어져 있습니다. 하지만 표현되지 못하는 그 감정이 돌려서 공격으로 남편분에게 전달이 되면서 남편분은 결국 대화를 차단해버리죠.